자, 실력을 쌓는 데는 너무 쉽습니다. 자꾸 들어야 됩니다. 이게. 들어라, 들어라. 그래서 이 들을 문자입니다. 이게 이 기자입니다. 기자. 이게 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부지런히 들어야 됩니다. 듣는데 제일 먼저 이게 성공한 사람들의 말씀을 듣고 있는지, 그 다음에 먼저 훌륭하다고 검증이 된 위인들의 말씀을 듣고 있는지, 지금 아주 행복해하고 있는 분을 말씀을 듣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살펴야 돼요. 여러분이 지금 듣는데 꼭 뉴스의 사건 사고라든지 그걸 들어가지고 여러분 실력이 늘어날까요? 연속극에 꼭 불륜관계 뭐 이런 걸 열심히 듣는데 실력이 늘어날까요? 들을 때 무엇을 듣느냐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뭐 카톡이나 뭐 마이피플 뭐 이런 거 본다고, 마이피플이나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보면 여기도 요즘 좋은 내용을 이렇게 보내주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는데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을 듣는가? 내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가? 보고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걸 우리는 반복해서 들어야 됩니다. 반복. 자, 오늘은 제목이 반복의 힘입니다. 실력을 어떻게 쌓아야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이 반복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라고. 반복을 하게 되면 익힐 수 있어요. 계속 반복하면 그 분야가 좀 더 익숙해지게 됩니다. 더 반복해 볼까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숙달이 되겠죠? 숙달이 되네. 그 또 더 반복하면 여기서 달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통하게 된다. 실력을 쌓는 길은 반복을 해서 익히고 익히다 보면 익숙해진대. 또 익히고 익히고 반복하다 보면 숙달이 돼. 자, 숙달됐는데도 더 계속하게 되면 달통하게. 자, 여기 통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해하게 되고 나아가서 인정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존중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소통하고 지금보다 자신을 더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상대를 더 깊이 바라볼 수 있습니다. 더 넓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는 공부해라 이런 말만 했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늘 안내하지 못했습니다. 방법은 문사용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어떻게 자란가 보라고. 여러분 애기는 어릴 때부터 맘마, 지지 이런 거를 계속 반복해서 들어서 나중에 그 맘마가 뭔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는 듣는 거예요. 그 중에 깨달음을 얻으신 성인이라고 할 수 있는 훌륭한 분의 법문을 많이 듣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 그래야 자기보다 나은 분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지 자기 자신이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매일 듣는 게 자기 또래들, 평소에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들을 늘 듣고 있다면 지금보다 나아지기는 어렵습니다. 자기보다 나은 분의 이야기를 듣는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나아져야 되겠다는 생각은 있지만은 방법을 몰라서 나아지지 못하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요즘은 너무 도구가 좋습니다. MP3라는 도구도 있고, 카세트 테이프도 있고, CD도 있고, 특히 요즘은 차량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테이프 하나를 꼽아놓고 혹은 CD 하나를 꼽아놓고 출퇴근할 때마다 계속 들으면 너무 신기한 거를 발견한다고 그래요. 똑같은 내용인데 오늘은 이 내용이 들렸다면 다른 날 보면 그 내용 말고 다른 게 귀에 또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게 무슨 신종 사올같이 계속 같은 CD인데도 계속 자기가 울어먹고 또 울어서 먹고 울어서 먹을 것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게 반복의 힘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나아져서 삶의 질이 높아지고 싶다면 이 반복의 힘을 놓치지 마세요. 이걸로 여러분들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듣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나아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듣느냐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보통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듣는다면 지금보다 나아지기 어렵겠죠? 자기보다 더 훌륭한 분의 이야기를 반복해서 듣는다는 게 중요하다. 대부분 나아지지 못하고 있는 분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이야기들을 늘 듣고 있어서 나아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